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주방 오 초, 주방 오 초. 힐 밴 잘 들어가는데. 주방 있어요.
넌 내가 지킨다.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 엄살 부리지 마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근데 주방 빠지고 라인 방벽 얼마 없고.
아니 마이크 아니 뭐지? 게임 소리가 왜 서로 들리냐?
와, 라인 뭐야.
나 게임 소리가 안 들린다 야. <laughs>
디바 디바 뒤에 있나? 어디 갔지?
디바 이 층. 여기 여기 건물 이 층. 라인 거기 케어 힘들어요? 나 주방이 다야?
아이고 잠깐만 다시 연결해야겠는데.
해줄 수 있는 거. 계속 켜줘. 잘 데려가.
괜찮아.
<laughs> 나이스.
그 정도는 안 죽어.
죽을 뻔했다. 우리 라인 아직 없어요, 정면에. 천천히.
디바 어디 있어? 안 보여.
방벽만 좀 깨놓을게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자탄 있어요? 빼고 빼자.
어? 이거 이걸?
빼자 빼자 빼자.
다시 교전에 돌입해. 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주방 줬고. 다 케어 해줘야 돼, 아나님은.
오, 안 먹히네. 쏘리.
자탄 뺐.
잠이 오지?
우리 라인 아직 오는 중. 나이스. 자폭 잘 날라갔다.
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간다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철 빠졌고.
가라.
주방 있어요, 라인님.
계속 치료해줄게. 거기 안녕.
이 층 디바펑. 나이스. 방.
아 힐 밴이다 나. 이게 살려줘. 딸피 컷. 라인 라인 딸피.
엄살 부리지 마. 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비트 빠지고.
아 못 막겠다.
주방 일 초.
나 방벽 없어.
아이고. 상대 주방 빠지고.
나이스.
엄살 부리지 마.
자리야 셀방 빠지고.
우리 힐 밴이다.
상대 주방 자방 다 없다잉. 공이 벌써 있냐?
알아. 계속 치료해줄게.
عامل ايه؟
우리 비트도 돌았다.
디바 자, 아, 자리야 잔다. 자리야 앞에.
치료제 투여했다.
아, 왜 나야, 이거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작은 차지를
잠 안녕. 나 불 붙었어. 다 비켜. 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 치료제 투여했다. 넌 강해졌다.
라인 컷, 라인 컷. 진짜 다 딸피.
아,
네 개는 좀 많은데. 공 자탄 빨리 채워볼게, 일단.
نعم، عامل ايه؟
나이스. 시간 끌 수 있다. 최대한 밀어봅시다, 이거. 깨우지 말고. 바로 깨웠네. 라인공 조심. 자리야 산다잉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뒤에 자리야. 누웠다.
나이스. 잘 묶었다.
거기 안녕.
오야, 홀리.
송하나 컷, 송하나 컷, 송하나 컷.
사람 살려. <laughs> 뒤지겠다.
송하나 컷 밀어볼래요?
나한테 맡겨.
내 거 같은데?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오른쪽에 아나 있다요.
아나.
아, 오늘 나 컴퓨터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?
고통이 밀려올 거야.
나이스.
알아. 계속 치료해줄게.
목적지로 가고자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 반갑.
아이고, 밀렸다.
나이스. 힐 밴까지 잘 들어간다. 까비. 막았다, 막았다. 주방 없어요, 주방 없어요. 잘 끌었는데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나이스.
라, 라인 발목까지.
다음 턴 자탄 박을게요.
앞으로 와볼래요, 이거?
너의 뒤엔 내가 치료받아.
아이고, 죽었어? 주방까지 줬는데.
치료제 투여했다.
저 못 살려줘. 주방 없어요?
화물을 계속 움직여야 해. 필요했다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주방 있어요?
오, 비트 왜
훨씬 나.
상대 라인 머리에 비트를 써.
잘, 잘 넣었는데.
거기 안녕.
상대도 힐 밴 잘 들어갔는데. 주방 있어요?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상대 방법 없고. 아이고, 다 넣었다.
와, 다 넣었다.
막았거든요? 저. 아이고, 주방 잘못 들어갔다.
갈까? 안녕.
아이, 제압했어, 제압했어.
나이스.
날 시간이 없다. 공격해.
아이고, 주방 하나 개피한데.
송하나, 송하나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젠야타.
네, 반갑. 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아나 못 나오게 해놨어.
나이스.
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제대로 된 싸움이었으면 좋겠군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나도 사인해주면 새 앨범 최고예요. 시스템 정상. 디바 출격 준비 완료.
오버워치 오랜만이니까 내 감도에 적응을 못하겠어.
이, 일.
어, 빨라.
거기 안녕.
A 거점을
그거 돌진마다 죽어도 책임 못 짐.
넌 내가 지킨다. 네, 아멘 에이.
지금 너무 쉽게 내주면 안 돼요. 이번이 루시우님이랑 올라오면 그냥 툭툭 쳐줘. 주방 삼 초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주방 있어요. 라인 개피인데, 라인 개피인데, 까비, 아니, 무리하지 마요, 무리하지 마요.
기분 반갑고.
오, 상대 라인.
라인 컷, 라인 컷, 라인 컷, 라인 컷.
얘는 나한테 맡겨.
자리야 케어줘. 나이스, 디바. 상대 라인 한 명가 더 빨라, 빨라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무리하면 안 돼. 나이스.
주 반갑.
비슷하게 왔다, 그래.
라인 잔다.
도나? 도는 거, 젠야타는 도는 거 같은데. 젠야타 돌았어요. 젠야타 돌았어요. 뒷라인 조심.
힐 밴 먹었어요.
모아쏘기. 주방 없어요. 천천히.
네, 저기 안녕.
나 죽겠다, 이거.
넌 강해졌다.
이제 죽어. 이쁘게 넣었는데.
치료제 투여해.
까비. 우리 라인 케어하면서 버텨야 돼요.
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천천히. 우리 아나 없어요. 아나 없어요. 아나 없어. 나가면 안 돼. 나가면 케어 힘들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루시안밖에 없어.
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.
잘 먹었다.
우리 아나 없어요. 다시 한번 말하지만. 그냥 거점에 꽉 숨어. 오케이, 오케이, 고. 천천히.
안녕.
라인 공만 좀 조심하고. 라인 개피. 아, 골 뺐다.
막았.
잘 막았다. 진짜 잘 막았다.
뒤에 디바, 뒤에 디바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아이고.
디바 개피. 잠깐만.
반갑군.
좀만 버티면 비트 차겠는데? 비트란다.
응급처치 완료.
자탄.
와, 이게 안 먹.
엄살 부리지 마. 치료해.
이걸 그냥 자탄을 꼬라 박아버리네. 나이스.
뭐야, 할만한데?
내면의 힘을 반갑.
핑크머리만 케어하면. 뒤에, 뒤에 조심. 뒤에 핑크머리.
힐 하나 남았다, 상대.
가벼운 부상이다.
라인이 일부러
자리야, 나이스.
넌 무사할 거야.
던져주네.
어, 케어 쩔었다. 누구야. <laughs> 그렇게
레전드.
뒤는 나한테 맡겨.
반복이 그냥 게임을 뒤집어버리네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자탄 있어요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 넌 강해졌다.
라인 개피.
돌격해.
어? 미안, 못 묶었다.
너의 뒤엔 내가 있.
루시 오른쪽.
루시우, 루시우 개피, 루시우 개피. 아, 안 돼. 아, 내가 빨리 짧아.
적들한테 시간이 없다. 지금 여기서 막으면 돼.
자탄 최대한 빨리 먹어볼게요. 망치만 막으면 돼.
고통이 밀려.
망치만 막으면 막을 수 있어요. 이렇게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메카퐁, 메카퐁.
저기 안녕.
자탄, 이거 자탄 내가 못 막아줘.
먹었어, 먹었어.
나이스. 이러면 얘기 달라지지.
넌 내가 지킨다. 잠깐만 아프면 돼. 치료됐어.
젠야타 한번 살렸고. 나이스 젠야타. 살린 보람이 있어.
아, 상대 방벽 없어.
넌 강해졌다.
야타, 야타, 야타.
와, 젠야타 살린 보람이 있어. 뭐야. 거기서 한 명 땄어.
아, 라인님 불안타.
최고의 플레이.
마지막인가? 맞네.
동시 처치.